여러분, 아이트가 내 마음을 뺏어갔더니요. 네, 2편입니다. 마하님의 선물 2편입니다. 초코송이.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날짜가 근데 이게 갖고 오면서 놀이터에서 좀 녹았는데 뜨거워서 어떻게 녹은 초코가 녹진. 아, 그리고 푸행공님도 진짜 이거 좋아하시더라고요. 과자 중에. 근데 저도 원래 좋아해요. 그 푸행공님을 알기 전에도 원래 좋아했습니다. 이렇게 총 6개 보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네, 물건 뜯는 순서 초코송이 맞죠? 이렇게 초코송이. 자, 다음 간식은 당신의 고급 간식입니다. 어떡하죠? 이게 뜯겨버렸네요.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 근데 홀로 누드맛 있고 초콜릿, 빈츠. 빈츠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전 빈츠는 제가 좋아하긴 하지, 그래도 되게 제가 좋아하는 과자 중에 하나고요. 이건 제가 진짜 좋아해요. 초코송이 다음으로 좋아하는 과자거든요. 네, 그리고 초콜릿인데 녹았으면 어떡할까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고급 간식. 네, 이렇게 고급 간식. 조심히 뜯으시오. 뭘까요? 아, 이거는 잘 뜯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찢어졌지만. 네, 근데 포장을 이렇게 잘 해주신 건 너무나도 감사한데, 제가 네, 이렇게 지금 다 뜯었고요. 다 뜯지 않았네요. 다 뜯었습니다. 조심히 나랄 열어볼게요. 잠깐만요. 여기를 안 뜯었네요. 제가 포장지 뜯는 거 솔직히 말해서 되게 짜증나거든요. 짜증나. 네, 이제 진짜 다 뜯었습니다. 죄송해요. 아, 이거는 뭔지 알 것 같아요. 괜찮아요. 자, 돈책이에요. 눈물 봐. 주르르. 눈 감았다 떴더니 아침이지 뭐야. 시험날 아침. 다음 시험은 화이팅. 하, 이거 시험 공부할 때 써도 되고 뭐 학교에서 줄공책이나 뭐 영어 공책이나 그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포장지에 쌓여있는 물건. 그리고 이 펜 아이스님이 잠깐 빌려주신 거예요. 색깔 똑같죠? 물건 소개할게요. 다음 물건! 좀 작은 포장지 2개. 우와, 이거 봐요. 포장하기 어렵다. 하, 작은 봉지. 아, 이게 이렇게 <laughs> 둥글어가지고 그렇군요. 맞춰봐. 작은 봉지. 근데 솔직히 말하면 요즘 사기도 많이 당하던데 진짜 너무 기쁩니다. 자, 뜯어볼게요. 뜯고 올게요. 정말 포장하기 어려웠을 것 같네요. 저도 뜯었는데 한 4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먼저 이거는 여러분 아실 거예요. 거의 다. 이거는 비누죠. 비누죠. 레몬향이라고 하고 이거 빨간색도 되게 좋은데 어쨌든 이렇게 비누 있고 이건 뭘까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사기인가? 아니겠다. 사기 아니겠다. 다음에 손 씻을 때 한번 영상 찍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 이거는 두 개가 왔죠. 어! 여러분! 아, 반동이 안 사준다고 했으면서. 여러분, 나님이 이거 제가 혹시 물풀이나 소다 있어 물어봤더니, 없대요. 아깝다 했잖아. 근데 이렇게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살려 했거든요. 사실 다 떨어져서. 감사합니다. 다음 물건 소개. 하기 전에 물건을 뜯는 순서. 좀 작은 포장지 두 개, 이거 맞죠? 잠깐만요. 네, 이거 별표했고, 이상한 봉지? 이건 저도 이렇게 봐도 잘 모르겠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아, 그리고 일일이 다 이렇게 뽁뽁이 포장을 해주셔가지고. 아, 이거 혹시 쓰레기 아니냐? 아니야. 아, <laughs> 쓰레기인 줄 알았어. 이거는, 모르겠어요. 한번 까볼게요. 까볼게요. 네, 이렇게 다 뜯었는데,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자, 먼저. 청포도 사탕. 제가 사탕 중에, 별로 제가 사탕을 좋아하지 않는데, 청포도는 은근 달달한 맛이 있어서 잘 먹겠고요. 두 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정체불명의, 이 틴트인가? 그치? 이거 아이스님 집에 가면 있던 틴트인데, 학교에서 수제로 만들었다네요. 아, 그리고 이게 갑자기 전화 왔는데, 이게 집에서 만든 거라네요. 집에서. 맞아요. 제가 까먹었어요. 네, 이렇게 틴트 맞고요. 근데 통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이건 뭐, 아, 십자가네요. 비즈로 만든 십자가. 십자가는 빨간색 아닌가? 어쨌든 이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반지. 고무줄 그 반지 같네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그 다음, 정체불명의 보석들이 왔어요. 이거는 제가 핸드아트라는 게 있거든요. 학교에서 방과후 하는 거. 그거에서 하는 보석 같은데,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 아, 실에다가 묶는 거라고 하네요. 네, 그러게 감사합니다. 그 다음, 이거는, 아, 프리파라. 제가 프리파라 좋아하거든요. 나 한인데 그러고 라라랑 곰탱이 <laughs> 같아요. 이름표. 라라랑 곰탱이 이름표. 감사합니다. 그 다음, 이거는 둥지빵 팔아요. 이것도 뭐예요? 공개금지? 진짜로? 근데 이거는 공개금지하라고. 근데, 네? 뜯고 올게요. 뜯고 올게요. 공개금지. 아니야, 그래도 여러분. 아, 또 공개금지. 공개금지. 잠깐만요. 저 한번 또 있어 있나? 네, 그 다음에 지금 시험지는 만나서 하자고 하네요. 네, 이거. 배터리가 지금 없어. 빨리빨리. 안 되겠어요. 3분 나서 봐요.